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안녕하십니까, 이진우입니다. 중국 정부가 이르면 5월부터 한류 제한령, 이른바 한한령을 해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4월 초에 자동차와 반도체 등에 대한 관세율을 발표하기로 했는데요. 자동차 관세를 25% 수준으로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하반기에는 은행에서 대출받는 게 좀 더 어려워질 수도 있겠답니다. 정책 대출이 늘어난 때문이라는데 잠시 후에 좀 들어보겠고요. 정부가 어제 미래 세대를 위한 중장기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있었는지 이 소식도 챙겨보겠습니다. 2월 20일 목요일 손에 잡히는 경제 바로 시작합니다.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네, 오늘 손에 잡히는 경제는 행복자산관리연구소 김현우 소장 나오셨고요. 박세훈 작가, 손석우 경제뉴스 큐레이터 이렇게 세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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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목요일을 드림팀이라고 부르는 분들이 언제쯤 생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제가 보기엔 드림팀에 가까운데, 예, 손석우 큐레이터가 준비해 오신 한한령 해제 가능성.
네, 저희도 되고 싶네요.
네.
오, 이거 뭐 우리의 기대예요? 아니면 중국이 그렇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뭡니까?
중국 쪽에서 한한령을 해제할 것 같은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예.
취재를 좀 해보니까 업계 내에서 기대감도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일단 한한령이라는 게 한류 제한령이라는 우리말로 해석을 하면 이게 이제 2016년 당시에 이제 우리 정부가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 사드라는 거를 배치를 확정을 하면서 여기 이제 중국 정부가 반발을 했고 그에 대한 보복 조치로 우리 한국 드라마나 한국 영화 이런 가요 같은 것들을 중국 내에서 금지를 하는 이런 조치를 말하는데요.
예. 중국 정부는 우리가 일부러 금지하는 거는 아니다라고 계속 얘기는 하는데,
당연합니다. 공식적으로 한한령은 없다라는 게
근데 공교롭게도 싹 사라져버린.
그렇죠. 네. 그런 게 이제 꽤 많이 시간이 흘렀죠. 이제 8년이나 어느덧 흘렸네요. 네. 근데 이제 한한령을 해제할 것이다라는 조짐이 최근에 이제 감지가 됐습니다. 중국 그 하얼빈을 방문했던 우원식 국회의장이 시진핑 주석을 접견한 자리에서 문화개방을 통해서 청년들이 서로 소통하고 우호 감정을 갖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한한령 해제를 요청을 했고요.
이달 초에, 예.
네, 그렇습니다. 여기에 이제 시 주석이 문화 교류는 양국 교류의 매력적인 부분인데 이 과정에서 문제가 불거지는 일은 피해야 한다. 이렇게 화답을 한 거죠. 이게 바로
그건 외교적인 수사일 수도 있는데 뭔가 구체적인 다음 조치가 좀 있었나 봐요.
네, 그렇죠. 이런 기대감이 퍼진 가운데 최근에 중국 고위 당국 관계자가 이 한한령 해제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언급을 했어요. 중국의 이 에이펙 정상회의 준비 기구 중국 아태 합작 중심이라는 기구가 있는데 이곳의 고위 관계자가 다음 달 민간 문화사절단을 한국에 파견하는 것을 시작으로 문화 교류를 확대해서 올 상반기 안에 전면적인 문화 개방을 계획하고 있다.
음.
이렇게 밝힌 거죠.
음.
한국 드라마, 게임 같은 것들 중국 수출을 허용을 하고 또 한국 가수의 중국 공연을 재개할 방침이다.
음.
5월 정도에 전면 재개방이 이뤄지는 프로세스를 고려하고 있다라는 말도 전했습니다.
음. 왜 중국 정부가 방침을 바꾼 걸로 해석하고 있습니까?
여러 가지 이제 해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계기가 일단 있습니다. 에이펙 말씀드렸잖아요.
예.
오는 10월에 우리 경주에서 에이펙 정상회의가 열릴 예정인데,
우리가 에이펙 회의 여는데 왜 본인들이 정책을 바꿔요?
네, 일단은 여기에 시진핑 주석이 방한을 해서 참석할 예정이에요.
그거는 한국에 대한 뭔가 유화 제스처일 텐데.
그렇죠.
웬만하면 외국 잘 안 나가는 시진핑 주석인데.
보통 이렇게 다른 나라를 방문하게 되면 그 나라의 일종의 선물 보따리처럼 유화적인 어떤 그런 정책들을 취하기 마련인데 그 일환으로 볼 수 있고 내년엔 또 중국의 에이펙 주최국이에요.
음. 예. 음흠.
그러니까 양국 간에 어느 정도 협력 강화가 필요하다라는 인식이 여기에 있고요. 최근에 중국 경제 상황이 어렵다 보니까 이를 타개하기 위해서 외국 기업들에 대한 문호 개방을 좀 확대한다, 투자를 적극 유치한다, 이런 규제 완화 조치들을 취하고 있는데 한한령 해제 역시 이런 문화 개방, 투자 활성화를 위한 일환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또 이면에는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에 관세나 안보 등의 측면에서 미국 공세가 거세지고 있지 않습니까?
요즘 같아서는 기분 나빠서 미국이랑 외교 하겠나 싶은 생각이 들 만큼 우리뿐만 아니라 뭐 전 세계 많은 나라들이 미국이 아주 미워지고 있을 텐데.
네. 네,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중국은 여기에 대한 돌파구로 미국 말고 미국의 우방국들과 관계 개선에 나서고 있다.
음.
이런 분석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예.
그래서 미국의 우방인 우리나라와도 관계 개선에 나서고 있고 역시 그 일환으로 한한령 해제를 검토하고 있다는 겁니다.
음.
실제 최근에 중국이 뭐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일본도 그렇고 인도 같은 이런 소위 미국의 좀 친미 국가들에게 여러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하고 있는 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최근에 무비자 입국을 허용을 했고,
음. 예. 한국인들에 대한 중국 무비자 입국.
네.
예.
뭐 일본이나 인도 같은 경우도 뭐 농산물 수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풀어주면서 적극적으로 좀 손을 내밀고 있고, 이런 중국의 변화에 대해서 예전에 그랬지 않습니까?
음.
늑대 외교, 전랑 외교라고 중국에 좀 그 반하는 외교를 취하는 국가들에게 좀 거칠게 다가가던 이런 외교 스타일에서 미소로 좀 화답하는 이런 식으로 중국의 그 외교 방식이 바뀌어가고 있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중국의 무슨 드라마 혹은 뭐 음악, 콘서트 이런 걸로 돈 벌던 분들은 그동안 이 시장 없어져서 굉장히 고생하셨을 텐데 다시 좀 살아나나 하는 기대감이 좀 있겠어요.
그렇죠.
이른바 그 또 중국 미디어 엔터주 콘텐츠주 이 주식시장에서는 꽤 또 기대를 하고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원래 그 한류의 시작이 MBC 드라마였잖아요. 별은 내 가슴에. <laughs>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때 이 한류의 시작을 알렸고 그 이후에 사실 한류의 무서움을 알고 중국이 한국 드라마, 영화 같은 거 검열을 시작을 한 거거든요.
예. 예.
지금 중국 문화 콘텐츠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커졌어요. 작년 기준으로 13조 위안, 한화로 2,570조 원에 달하는 거대 시장이 됐습니다.
예.
이 거대한 시장이 만약 한한령 해제를 통해서 다시 열리게 된다면 당연히 한국 엔터테인먼트 업계나 뭐 영화 드라마를 제작하고 유통하는 제작사들에게는 당연히 큰 기회가 되겠죠.
근데 한 몇 년 쉬었잖아요, 그동안 우리.
8년 쉬었죠. 쉽게 얘기해서.
그 사이에 중국인들의 취향이 바뀌어 있을 가능성도 있는데, 야, 우리가 언제적 한국 드라마냐?
분명히 있죠.
뭐 그러면서 또 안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그래서 어제 사실 이걸 저도 준비를 하면서 실제 한국 드라마나 영화 판권을 중국에 배급하는 업계 관계자분과 한한령 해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결론부터 말하면 반신반의입니다. 기대도 분명히 있는데 여전히 걱정도 하고 있는 거는 몇 가지 이유를 든 게 일단 중국 경제 상황이 오랜 기간 좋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 걱정은, 예.
그래서
중국인들이 주머니 열어서 앨범 살 가능성이 예전보다 낮아졌다.
그렇죠. 중국 인민들의 구매력, 이른바 바잉 파워가 예전 같지 않다.
예, 예.
일단 이런 점을 꼽았고요. 방송 미디어 환경이 한한령 전과 판이하게 바뀌었다는 점. 특히 중국에서는 지금 숏폼 콘텐츠가 대세로 떠오르고 있거든요.
예.
영화와 드라마 다 거의 숏폼으로 제작되고 이게 주류로 부상한 상태인데 우리 한국 드라마나 영화는 여전히 긴 시간 좀 보는 롱폼 형태여서 중국의 전통적인 매체에서 옛날만큼 한국 콘텐츠를 선호할지 정확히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열어봐야 안다. 열릴 것 같기는 하다.
뚜껑 열어봐야 한다. 네, 열릴 것 같기는 하다. 일단 시진핑 주석이 방한을 한다는 것 자체가 한한령에 대한 청신호로 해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좋아지고는 있는데.
네, 좋아지고는 있는데 일단 뚜껑 열어서 들어가 봤을 때 예전만큼 좋아할지 모르겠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예전에 뭐 별은 내 가슴에처럼 킬러 콘텐츠가 하나 중국을 강타할 만한 킬러 콘텐츠가 나와야 된다. 이런 이야기도 전하더라고요.
그 드라마 감명 깊게 보셨나 봅니다. 두 번씩이나 언급해 주시네요.
네, <laughs> 제가 MBC라서 일부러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
<laughs> 이야, MBC 아들입니다.
<laughs> 박 작가님이 준비해 오신 소식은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에 수입하는 자동차의 관세를 25%는 물릴 거라고 아예 숫자를 공표를 했네요.
예. 그렇습니다. 다만 아직
반도체는 그보다 더 높일 거라는 얘기까지 한 것 같은데.
그렇죠. 아직 확정은 아니고 어제까지만 해도 4월 초에 확정 발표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근데 조금 전에 속보가 나왔는데 자동차 반도체 관세를 한 달 후 또는 그보다 일찍 발표하겠다. 이렇게 지금 속보가 나온 거예요.
원래는 언제 예상이었는데.
4월 2일 날 발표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그냥 앞당겨서 발표할 수도 있다는 뜻이네요.
그렇습니다. 빨리 발표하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철강 알루미늄에 이어서 자동차에서도 관세를 매길 거라는 건 사실 이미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긴 했었잖아요.
예. 예.
근데 업계에서는 한 10% 정도 관세 매길 걸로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25%라고 하니까 화들짝 놀란 겁니다. 사장님이 회사 사정 힘들다고 월급 10% 깎는다고 했다가 25%로 갑자기 더 깎겠다 그러면 화들짝 놀라지 않습니까?
대응 방식이 달라져야 되겠네요. 10% 정도면 좀 어떻게 감내를 하거나 아니면 환율이 좀 약해지면 어떤 계산을 할 텐데 25%면 좀 다른 얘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네. 그렇게 됩니다.
예.
특히 완성차 업계 입장에서는 미국은 진짜 중요한 시장이거든요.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가 100대를 외국에 판다고 하면 그중에 한 50대는 미국에 팝니다.
예. 문제는 이게 다른 나라 자동차 회사들 보니까 특히 일본차 같은 경우는 우리하고 경쟁하는 대부분 이젠 미국에서 만들더군요.
그렇습니다.
우리만 한국에서 만들어서 미국으로 실어 나르는 양이 많아서 이건 뭐 똑같은 상황에서 일본은 별 얘기 아닌 건데 우리 입장에서는 타격이 상당히 큰 뉴스가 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관세 올리면 타격이 클 수밖에 없는데 어제 한 경제연구소가 내놓은 보고서를 보니까 작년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미국에 수출한 자동차 수출액이 347억 달러, 지금 환율로 대략 한 50조 원 됩니다.
예.
근데 관세가 25%가 되면 연간 수출액이 64억 달러, 대략 9조 원 정도 줄어들 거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미국 쪽 수출이.
네.
다만 이게 이제 25%로 얘기한다는 건 이제 관세를 뭐 어떻게 해서 대응할 생각하지 말고 25% 관세 얘기한 건 내가 트럼프인데 다른 할 얘기 있다는 뜻 아니겠냐.
네.
이제 좀 나를 좀 이해하고 <laughs> 다른 얘기로 협상하자.
그렇습니다.
무슨 방위비 분담이든 뭐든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트럼프 대통령 스타일이 일단 크게 질러놓고 그 다음에 협상하는 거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원하는 건 미국 입장에서 외국 자동차 회사들이 미국 들어와서 공장 짓고 거기서 자동차 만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런 고용이 많이 되니까요. 실제로 그렇게 얘기도 했어요. 미국 와서 자동차 만들어라. 그러면 관세가 제로잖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자동차 말고 반도체랑 의약품에도 관세를 25% 이상 매길 거라고도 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반도체는 설계 기술은 세계 최고인데 생산은 대만하고 한국이 다 하고 있죠. 자동차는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에선 잘 나가는데 내연기관차에서는 일본, 한국, 유럽에 밀린 지 오래고 의약품의 경우도 화이자, 모더나 같은 글로벌 기업들 다수가 미국에 있지만 제약 원료나 생산은 인도나 중국에 의지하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 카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미국 안에 자동차, 반도체, 의약품 이런 공장들 많이 만들겠다는 걸로 보입니다.
다 이해는 됐고 뭐 예상은 했는데 우리는 한국하고 미국이 FTA 맺고 있잖아요.
네. 한미 FTA 하고 있죠.
FTA가 뭐 다른 게 아니라 관세 안 매기는 게 핵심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비관세, 무관세.
근데 갑자기 이렇게 말을 바꾸면 이럴 거면 FTA는 왜 하자고 했냐.
네. 그런 얘기 나오죠.
예.
이게 가능한 건 미국이니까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국가 간의 관계라는 게 사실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이잖아요. 힘의 논리가 작용하는 게 국제관계 현실입니다. 게다가 미국은 법으로 대통령이 관세를 마음대로 올릴 수 있게 돼 있어요.
특히 미국의 의회의 동의 없이도 대통령이 쓱 올려도 되는 규정이 있더군요.
있습니다. 몇몇 특별법이 있는데 대표적인 게 우리말로 번역하면 이름도 어렵습니다. 국제비상경제수권법 이런 게 있어요. 이건 쉽게 말해서 다른 나라가 미국을 위협해서 미국이 비상인 상황인 것 같다 라고 그냥 대통령이 판단을 하게 되면
예. 그러면 FTA고 뭐고 맘대로 올려서 다른 나라하고 싸울 수 있게
바로 관세 올려서 대응을 할 수 있게 만들어둔 겁니다.
매우 국가적으로 심각한 일이 벌어진다면.
네. 근데 그건 이제 대통령이 판단하는 거죠. 물론 이 법이 예전 1차 세계대전 때 전시 상황에서 만들어진 법이긴 합니다만 이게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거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중국 멕시코에 관세 매기는 건 이 나라가 미워서가 아니라 이 나라로부터 미국으로 펜타닐이라는 마약이 들어오니까 이거는 국가를 비상사태로 만드는 거 아니겠느냐.
네. 그렇습니다.
뭐 그런 명분인 것 같은데 근데 한국 자동차가 왜 미국의 국가 안보를 위협하냐고요.
미국의 안보를 위협한다는 명분이었죠.
<laughs>
우리는 대미 흑자국이거든요.
아,
흑자 규모가 앞에서 따지면 한 8위 정도 합니다.
예.
그리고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수출 양으로만 따지면 한 2등 정도 하는 거예요.
아하.
이걸 미국의 경제적 위협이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판단을 하게 되면 관세를 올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한미 FTA가 방어막이 안 될 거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예.
그리고 또 하나 걱정은 아까 일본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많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아니라고 하지만 그래도 일본도 다른 데서 만들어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예.
근데 일본은 우리는 관세를 안 매길 것 같아. 우린 피해갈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일본 언론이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말은 일본 정부가 일본 언론한테 따로 브리핑해 준 게 있다는 건데.
그렇습니다. 뭘 어떻게 협상을 했길래 관세를 피해갈 수 있다라는 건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만 아무튼 한국 차랑 일본 차가 동시에 관세가 매겨진다고 해도 같이 타격을 보는 상황인데 한국은 관세 25%인데 일본 차는 관세가 없다.
예.
이렇게 되면 고스란히 우리 쪽 피해가 더 커질 수밖에 없죠.
그렇게요. 자동차 회사가 자동차 만드는 것보다 협상을 잘해야 되는 세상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자동차 회사 사장을 요즘도 현대차도 작년에 그랬던데 자동차 전문가가 아니라 외교 전문가를 데려다가 사장님을 시키고 있어요. <laughs> 돌이켜보면 아니 잘했네 싶은 생각이 드는.
네.
뭘 줘야 될 것 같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게 있을 거니까 그걸 좀 찾아서 협상카드 주섬주섬 이제 만들어 놔야 될 텐데.
네. 그렇죠. 어제 언론에 나온 통상 전문가들 얘기를 좀 종합을 해보면 일단 LNG가 있을 것 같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은 LNG 수출 더 늘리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지금도 우리나라가 미국에서 수입을 하고 있으니까 기왕 수입하는 거 더 많이 사오겠다라는 걸 협상카드로 써볼 수 있을 것 같다는 거고, 트럼프 행정부가 주목하는 유망산업이 조선업, 방위산업, 원자력, 바이오인데 요거 한국 기업들이 잘하는 분야거든요.
예. 예. 예.
경쟁력이 높습니다. 그럼 이쪽 분야에서 우리가 뭘 좀 더 해주는 방식으로 협상을 해볼 수도 있다는 거고, 근데 또 보통은 이럴 때 정부 대 정부로 만나서 이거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고 목록 정해서 주고받기를 하게 되는데 우리는 사실 지금 그럴 상황은 아니잖아요. 다만 마침 어제 이제 국내 20대 그룹 CEO들이 뭉쳐서 미국으로 떠났는데 가서 얼마나 협상을 해올지 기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자동차 회사들 입장에서는 미국 현지 생산을 늘리는 걸로 대응을 해볼 수는 있겠죠.
예.
현대차 같은 경우는 공장 짓고 있으니까 거기서 생산을 더 많이 해볼 수는 있는데, 다만 그렇게 되면 이제 한국에서 만드는 자동차 수가 줄어들게 될 거고, 그러면 국내 일자리가 줄고 또 자동차 부품 업체들도 피해를 입게 될 것 같습니다.
부품업체들도 다 미국에 또 설비 투자로 가야 되고, 그러고 나면 우리나라는 사실 뭐 그냥 기분만 좋지 옛날에 우리나라 회사였던 현대차가 잘 팔린단다 미국에서.
그렇습니다. 네.
그냥 그 얘기만 듣지 우리한테 돌아오는 건 하나도 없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 상황이 되는 거라서 참 답이 없는 문제이긴 한데 알겠습니다. 혹시 트럼프 가족들에게 김치나 김 같은 거 매달 그냥 보내주기 시작하면 중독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그것도 사실 그 되게 맛있어서 못 끊거든요. 맛 뱉기 시작하면. 이런 걸 좀 협상 카드로 쓰면 어떨까.
예.
김 안 준다?
좋은데요?
뭐 이런.
좋은 생각인. 트럼프 손녀를 공략하면
네. 가족은 또 끔찍히 생각하더라고요, 트럼프가.
또 아방카가 BTS의 팬인 걸로 알려져 있으니까.
그래서 하여튼 그런 다양한 좀 그런 약간 좀 치사해 보이긴 하지만 그런 카드도 오히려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만큼 참 난처한 상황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웃자고 하신 얘기지만 좀 슬프긴 하네요.
예. 어찌 보면 우리나라만 만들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죠?
네.
김현우 소장님, 올해 하반기에는 은행들의 대출 문턱이 높아질 거다.
네. 네.
대출 받으시려면 요즘은 정말 계절 잘 타야지. 특히 가을 이후에는 대출 창구가 그냥 닫혀버리는 게 작년부터 우리나라에 새로 생긴 트렌드라서.
그렇죠. 이제 공식이 됐습니다. 대출을 받으려면 연초에 받는 게 좋다.
예.
그런데 올해는 이제 금리가 더 낮아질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그럼에도 하반기쯤 되면 대출 문턱이 오른다. 그러니까 대출 문턱이 오른다는 건 금리가 올라간다거나 아니면 뭐 대출 한도에 제한이 걸리거나 그런 걸 텐데요. 기준금리나 시장금리가 낮아진다고 하더라도 은행의 대출금리는 지금보다 높아져서 별로 떨어지지 않을 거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유는 이제 디딤돌 대출이나 보금자리론 같은 정책 대출 때문인데 이런 정책대출은 사실 요건만 충족하면 은행에서 뭐 거르지 않고 대출을 해주도록 되어 있어요.
정부가 대출해 주는 거 은행 창구에서 실무만 좀 해주세요 하는 얘기죠?
그렇죠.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데 어제 정부에서 발표한 지역 건설 경기 보완 방안을 보면 여기에도 이제 지방에 있는 준공후 미분양 아파트를 매입하는 경우에는 디딤돌 대출의 우대금리까지 포함을 해주겠다.
예.
보통 이제 정책 대출을 선호하는 이유가 금리도 시중금리보다 낮고 그게 뭐 30년, 40년 고정금리이기 때문에 같은 대출을 받을 수 있다면 정책 대출 먼저 받거든요.
소비자들은 일단 정책 대출 받으러 가겠죠.
그렇죠. DSR에도 지금 규제는 안 걸리기 때문에.
음.
그런데 이런 정책대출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 은행은 그만큼 자체 상품을 취급할 수 있는 한도를 빼앗기게 됩니다.
음.
빼앗긴다는 표현이 맞을까 모르겠는데 어쨌든 정부에서는 그해에 예상되는 경제성장률에 따라서 은행한테 가계대출을 작년보다 얼마 정도까지만 늘릴 수 있다라는 한도를 줘요.
예.
예, 그런데 그 한도 안에는 이런 정책대출도 다 포함이 돼서 나갑니다.
음.
근데 이제 올해 성장률 전망도 좋지 않은 데다가 지금 이 가계대출 한도도 많이 이게 줄어들어 있는 상태에서 정책대출까지 포함돼서 이게 수요가 증가해 버리면 은행이 자기 상품을 팔 수 있는 여력이 더 줄어들겠죠.
음. 이유는 이해가 됐어요.
예.
음.
전체적으로 주담대 많이 취급할 수도 없는데 정책대출 이용하는 수요가 늘어나는 바람에 은행이 취급할 수 있는 대출 한도도 줄어들게 되면 하반기에 금리가 낮아진다고 하더라도 대출금리는 오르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고 여기에 플러스 7월에는 DSR 3단계 규제도 이제 전면적으로 시행이 되거든요.
그런 거다. 그 말은 대출을 좀 조인다는 거니까 바꿔 말하면 그거에 걸리는 분은 또 그것 때문에 대출이 더 안 나올 수도 있다.
네. 더더욱 힘들어질 수 있고
그 3단계라는 게 뭔데요?
지금은 그 신용대출 변동금리 대출을 받을 경우에 이게 나중에 금리가 올라가면 당신 한 달에 갚아야 되는 원리금 상환액이 높아지지 않습니까?
변동금리 대출.
DSR이라는 게 소득 대비 얼마나 이걸 감당할 수 있느냐인데
그 변동금리 대출일 때는 대출을 좀 더 조인다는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냥 변동금리 대출에 플러스 일종의 가산금리를 붙여가지고 계산하는데 그 가산금리가 조금 높아지고 획일화됩니다.
그렇게.
1.5%포인트로 늘어나기 때문에
그것도 대출 받기가 좀 어려워지는 요인이 될 수 있고.
어려워지는. 네.
그리고 올해는 그러면 정책 대출이 상반기에 많이 나갈 가능성이 높아서
상반기든 하반기든 정책대출은 더 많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고 정책대출의 금리는 상대적으로 낮으니 이거 먼저 찾게 되고 은행 일반 자체 상품 대출은 어려우니까
뭐 새로운 게 있어서 그런가 봐요. 정책 대출이.
지금 새로운 거는 없고요. 뭐 금리가 낮아지게 되면 어쨌든 먼저 찾는 게 정책대출 드리고 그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그 지방 준공후 미분양 아파트 이런 거 매입하면 예, 우대금리 더 적용해주겠다.
아, 미분양 아파트 사면
뭐 이렇게 정책대출 늘려가겠다라는 방향이라서
그렇군요. 지방 미분양 아파트는 이게 야 그런다고 사겠어 하는 말들은 많은데 얘기 들어보니까 이게 뭐 지방 살리려고 하는 거가 아니라 서울 경기 근처에 요즘 아파트를 건설회사들이 지으려고를 안 한다.
네.
특히 뭐 재건축 재개발 조합이 입찰하러 들어오세요 하고 하면 연락도 안 하고 이거 왜 가서 아파트 건설 안 합니까?
네.
아파트 건설하는 게 업인 건설회사가 라고 물어보면 지방 미분양에 돈이 다 묶여가지고 우리는 뭐 돈이 없어서 하청업체들 돈을 줘야 다음 공사 때도 또 일을 시키는데 저기서 돈 못 주고 나니까 뭐 아무 정신이 없다 지금.
다른 곳에 쓸 돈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서울 경기권의 아파트 짓기 위해서라도 지방 부동산을 좀 떨어줘야 되는 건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예, 이 소식도 좀 들어보죠. 정부가 어제 미래 세대를 위한 중장기 전략을 발표했나 본데,
네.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 고령층 지원, 저출생 해소, 인재 양성 등등 많은데 뭐 이렇게 나가야겠다라는 큰 방향 정도 제시한 거라서 구체적인 방법까지는 현재 나와 있지 않습니다.
예. 너 좀 눈에 들어오는 게 뭐가 있었어요?
일단 고령층 지원 대응 방향에서 좀 파격적인 것도 있어요. 아예 정년 연장하거나 아예 폐지해서 계속 고용이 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건데요. 뭐 수명 길어지고 있고 건강한 고령층 늘어나고 있으니까 이 노인에 대한 연령 기준 올려잡겠다라는 게 전체적인 방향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법적 정년만 연장하고 폐지하는 게 아니라 지금도 법적 정년 60세지만 그때까지 다 일하실 수 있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예.
그런데 이렇게 되면 각종 이제 복지 혜택이 주어지는 노인의 연령 기준이라든가 국민연금, 고용보험 같은 이제 사회보험의 의무 가입 대상 나이도 상향하겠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70대도 회사 다닐 수 있고 70대도 국민연금 그럼 내야 되고 사대보험 내야 되는 쪽으로 법을 바꿔보겠다.
네. 네, 내야 되는 걸로 바뀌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그럼 60세까지만 가입 대상이라서 60세 이후에 취업을 하게 되면 뭐 회사는 납부의 의무가 없습니다. 원래는 월급이 100만 원이면 그의 9%인 9만 원에서 반을 회사가 내주잖아요.
아, 60세 이상을 고용하면 국민연금은 그냥 그 고용 당한 분이, 즉 근로자가 그냥 알아서 내시고 싶으면 내시고 마시고 싶으면 마시고 회사는 관계없고 그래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 연령을, 의무 연령을 상한하게 되면 이제 회사도 고용을 하면 그만큼 부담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추가적인 부분이 들어가는 거고, 여기에 이제 고용보험 역시 65세 이상 이후에 취업하신 분들, 새로 취업한 분들은 대상자가 아니지만 이 연령도 상향되면 1% 정도로 뭐 적긴 하더라도 기업의 부담이 증가할 수 있어서 이거는 뭐 노사 이런 쪽에 의견을 다 합의하고 청취를 해야 되는 뭐 시간이 좀 걸리는 문제일 수 있습니다.
예. 저출산은 일단은 좀 포기한 느낌이고 표현이 좀
아닙니다. 고 저출생에 대한 부분은 네.
강합니다만 점점 더 이제 노인들에 대해서 뭘 어떻게 할 건지가 정책 포커스로 바뀌는 분위기네요.
그게 1번으로 나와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무게중심을 두는 게 그것도 중요하다. 그리고 그 다음이 바로 저출생에 대한 대응책이었긴 합니다.
예. 근데 정년을 연장시키면 갈 만한 공기업들이나 좋은 회사들이 정년 연장하는 바람에 신입사원 못 뽑을 거고, 신입사원 못 뽑으면 취업 안 될 거고, 취업 자꾸 안 되면 이거 애를 계속 낳아야 되는 거야?
네.
이런 <laughs> 생각도 들 거고, 그게 저출산에는 마이너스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네요. <laughs> 그렇네요.
그래서 이게 <laughs> 고령자 우대 정책이 저출산에는 또 마이너스가 되고 서로 그렇게 될 텐데.
예. 현재는 무게중심이 약간은 고령자층에 이제 좀 쏠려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남은 내용 다음번에 또 들어보죠.
네.
예, 저희는 내일 아침 8시 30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진우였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고맙습니다.